오랜만에 산책을 나오니 기분이 좋군? 어? 저게 뭐지? 한번 봐야지. 잃어버린 소금쟁이를 찾는다고? 혀, 현금 백만 원? 내가 이 소금쟁이를 꼭 찾아야겠어. 그런데 혼자 찾기는 힘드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수서곤충 채집하고 계신 거죠? 제가 지금 소금쟁이를 찾고 있는데 이렇게 생긴 소금쟁이 여기서 못 봤나요?
네, 못 봤어요.
네? 흠, 어떡하지? 아, 모르겠다. 그냥 포기하자. 어, 저건 또 뭐지? 어라? 아까 소금쟁이 종이랑 비슷하잖아. 이번에는 줄장지뱀이네. 잠, 잠깐만, 보상이 일로? 이건 무조건 찾을 거야. 안녕하세요. 혹시 이렇게 생긴 줄장지뱀 못 보셨나요?
그거 지금 제가 갖고 있는데요.
그거 나 안 주면 삐집니다. 아, 뭐야. 잠시만. 전화번호가 안 적혀 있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. 그냥 집에 가야지. 에휴. 누가 허무하대?